절대값 삼각함수, 절대값을 가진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. 사 곱하기 코사인 절대값 x, 다음 그래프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한번 찾아봅시다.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좋겠죠. 그러면은 이 절대값이 포함된 그래프는 사 곱하기 코사인 x를 먼저 그리죠. 그리는데 x가 영보다 큰 경우 오른쪽만 먼저 그립니다. 그럼 코사인 x 그래프는 이렇게 될 텐데 지금 곱하기 사가 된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는 사가 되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죠. 그럼 이 그래프를 y축 대칭을 시켜줘야죠. 이렇게 이렇게. 그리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형태일 텐데요. 그러면은 지금 최대값은요. 최대값은 사가 되고요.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합시다. 사, 절대값 사인 이분의 x. 그럼 이 그래프는 일단 y equal sin 이분의 x를 그려야 되겠죠. 그럼 주기가 sin, 원래 sin x에서 주기가 이 파이 나누기 이분의 일이 되고요. 주기가 사 파이가 되겠네요. 그러면 이렇게 전체가 절대값으로 쌓여져 있는 경우는 이게 이 원래 그래프를 그냥 그리는 거죠. 그럼 주기가 사니까, 사 파이니까 이렇게 사 파이가 되겠죠. 이쪽 부분도 이렇게 될 텐데 여기가 마이너스 사 파이가 될 것입니다. 그럼 이 상태에서 절대값 그래프는 이 x축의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주고요.
그리고 올려준 부분을 원래 부분은 지워버리면 됩니다. 그러면 지금 최대값은요. 최대값이 원래 일이었는데 그대로 일이네요. 최소값은 바뀌었죠. 최소값은 영이 되겠습니다.